안녕하세요. 김준호박사의 성형 맛집입니다. 어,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은 효도, 그러니까 어, 어머님, 아버님, 할아버님, 할머님 이 노화된 얼굴을 어떻게 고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노화라는 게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상안검이거든요. 어, 상안검은 말 그대로 풀어서 얘기하면은 상하할 때 상, 안검 이 위에 눈꺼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안검 수술하면 그냥 풀어서 위에 눈꺼풀 수술을 한다. 그러니까 눈이 처지기 전에 쌍꺼풀 수술하는 경우, 뭐 그것도 다 상안검 수술이에요. 그 쌍꺼풀 수술은 말 그대로 정말 쌍꺼풀을 만드는 수술이에요. 근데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돼서 이제 눈이 처져서 상안검 수술을 하시는 분들은 목적이 쌍꺼풀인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게 이제 노, 어, 노인성 안검하수라는 게 있어요. 한 육십 대, 칠십 대 되면 이제 그런 게 조금씩 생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겉에 눈꺼풀 말고 이 눈꺼풀 안쪽에 이제 눈을 뜨는 근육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근육. 그 근육이 약해지면은 눈을 떴을 때 눈이, 눈동자가 다 안 보이는 그런 상태가 돼요. 원래 눈꺼풀이, 어, 이만큼 있어야 되는데 눈이 이제 처지기 시작하면 눈을 아무리 떠도 눈동자가 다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야라는 게 자기 눈동자, 자기가 앞을 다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야가 가리기 시작해요. 그다음에 눈썹이나 눈꺼풀 피부가 계속 이제 눈을 찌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눈물도 많이 나고 각막도 다치고 뭐 각막 혼탁이나 뭐 심한 경우에 백내장 같은 것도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어, 실제로 자녀분들이 부모님들 모시고 와서 하는 수술 중에 자, 가장 많은 게 상안검 수술이에요. 이제 자녀분들한테 이제 부모님들께서 이제 계속 얘기하시, 아, 불편하다, 이게, 아, 왜 이렇게 요즘은 눈곱이 이렇게 자꾸 낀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심한 분들이 이제 겉에 이 바깥쪽 상안검과 하안검이 만나는 이 부분이 살이 계속 짓물러요. 겹쳐져서. 실제로 와서 이렇게 상담하실 때 이렇게 들춰보면은 거기가 흉터가 생겨 있어요. 하도 짓물러 가지고. 그러니까 실제로 불편함을 느끼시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볼 때마다 이제 그게 안쓰러우시니까 부모님들 모시고 와서 그 수술부터 하는 거죠. 어, 상안검 수술에는, 에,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째, 쌍꺼풀을, 어, 새로 만드는 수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쌍꺼풀 라인을, 에, 쌍꺼풀이 생기게 만들면서 그, 어, 위쪽으로 피부를 잘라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쌍꺼풀을 진하게 만들고 지방도 빼고 근육도 잘라내고 그렇게 해서 만드는 수술, 어, 쌍꺼풀을 만드는 쌍꺼풀 수술이 있고요. 근데 쌍꺼풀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아, 이게 갑자기 이 나이에 쌍꺼풀이 생기면 좀 이상하다 이러면 이제 쌍꺼풀을 안 하고 가능한 한 인상이 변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눈썹 아랫부분의 피부를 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필요한 만큼 잘라내서 이렇게 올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피부가 올라가는, 눈꺼풀 피부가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이 수술의 단점은 어, 눈썹이 많이 밑으로 내려와 있는 분들은 이 간격이 너무 좁아져요. 그러니까 겉눈썹과 속눈썹의 간격이 너무 좁아져서 어딘지 모르게 되게 답답해 보이고 좀 심하게 얘기하면 좀 완고해 보이고 이런 느낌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눈썹이 많이 처지신 분들은 어, 눈썹 위에 피부를 자른다든지 이마를 거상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개선을 하는 거죠. 눈동자가 보통 어, 평균 한 지름이 십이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최소한 한 십 밀리미터 정도까지는 보여야 사람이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구나, 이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에, 어느 정도 피부를 잘라야지 그렇게 되느냐, 어느 정도의 폭만큼 잘라내야지 에, 그 상태로 되느냐. 제가 이제 한 오십 대 중반, 육십 대 그런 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피부를 잘라내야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냐, 대략 한 세로 폭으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야지 돼요. 그리고 뭐 칠십, 팔십 정도 되신 분들은 실제로 한 이 센티미터 이상 잘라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정도 피부를 잘라내면, 아, 눈을 감았을 때 그냥 편안히 감길 정도로 피부를 다 잘라내는 거예요. 그런데 노인성 안검하수인 경우에는 눈 뜨는 근육의 탄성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과하게 당겨 놓으면 필연적으로 눈이 잘 안 감겨요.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사실 한 번 수술을 잘못해서 그런 눈이 안 감기는 그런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는 사실은 드물어요. 근데 그거보다는 수술 한번 했어요. 한 오십 정도 되신 분이 이제 수술 한번 했어. 근데 한 이, 삼 년 정도 지났는데 아, 또 많이 처진 것 같아. 이렇게 집에서 거울을 이렇게 보면은 어, 또 좀 남는 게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 병원을 또 여러 군데 다녀봐요. 아, 그러면 이제 어, 더 자를 수 있다. 뭐 그러면 이제 더 잘라요. 그런 식으로 이제 만족이 안 되신 분들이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너무 과하게, 에, 어떤 선을 넘어서 피부를 잘라내는 경우가 있게 되겠죠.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눈이 안 감기면은 당연히 이제 안구건조증도 심해지고, 그게 이제 장기간 계속되다 보면은 이제 진짜 각막도 다치게 되고, 그래서 상안검 수술은 다른 수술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눈을 덮고 있는 게 상안검이잖아요. 아, 물론 미모, 젊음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뭐 보이는 것보다 사실 눈이라는 게 기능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걸 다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하는 게 중요하죠. 어, 이거는 이제 적절한 시기가 아, 또 궁금하실 텐데, 아, 결국 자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은 그 시기에 수술을 하면 돼요. 음, 제가 한 이십 년 정도 이제 환자들을 보, 보지만 이게 사람 얼굴이라는 게 스무 살, 심지어 뭐 고등학생들도 눈이 쑥 들어가고, 그러니까 눈뼈가 많이 튀어나오고 이 겉눈썹과 속눈썹의 간격이 좁은 사람들은 이미 그때부터 눈이 많이 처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나이가 굉장히 어리지만 뭐 피부를 절개를 하거나 아니면 뭐 진짜 아까 말씀드린 눈썹화 거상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야지만 시야가 나타나 드러나는 거죠. 그런 친구들 이렇게 와서 상담할 때 보면 막 눈썹 이렇게 들고 벌써 돌아다녀요. 그런 분들은 이제 어려도 하는 거고, 뭐 나이가 들어도 뭐 백종원 씨 같은 분도 쌍꺼풀이 있고 지금 눈이 별로 안 처져 보이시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나이가 들어도 사실 의학적으로 특별히 이제 상, 상안검에 대한 어떤 수술이 필요하지는 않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오늘의 얘기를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어떤 분들이 필요하냐? 첫째, 자녀분들이 부모님 얼굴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그래서 불편해 하시는지, 아니면 눈을 많이 비비시는지, 아니면 뭘 볼 때마다 눈썹이나 이런 데 많이 움직이시는지 그런 걸 보시고 필요한 분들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본인이 거울을 보시다가 아, 예전하고 또 쌍꺼풀 두께가 달라졌다, 모양이 좀 바뀌었다, 아니면 뭐 시야를 자세히 보기 위해서는 뭐 얼굴에 인상을 많이 써야 된다, 이런 분들, 이런 게 이제 간접적으로 나타나는 처짐의 증거들이거든요. 그러면 무조건 오세요. 이 수술은 아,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고요. 뭐 거창한 수술이 아니고 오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어, 예전의 모습을 찾을 뿐이지 에, 뭐 다른 사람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찾을 수 있는 수술이니까 안심하시고 오시면 돼요. 회복 기간도 뭐 길어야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되니까 일상생활을 많이 어, 뺏는 수술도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오시면 돼요. 네, 다음 주에는 효도 성형 이 탄 하안검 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좋아요, 구독, 알, 알림 설정까지 아, 꼭 부탁드려요. 안녕.